진정한 자기 초월은 진정한 의존 속에 깃들어 있습니다. 진정한 신앙은 키에르케고르의 이야기를 덧붙이자면 진정한 신앙은 가까이 있는 가장 완전한 의미를 주는, 그리고 완전한 가치를 주는 그 하나님께 의존하는 분명한 신앙입니다. 우리가 우리의 길을 제대로 알고 있고 수용하고 이해하고 결단하고 살아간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길과 선택과 또 삶에 지향하는 그 모든 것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. 우리가 생각해 볼 단적인 인물이 있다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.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는 그 이삭을 바치기 위해서 모리아산으로 갑니다. 만약 아브라함의 젊은 날에 그 음성을 들었다면 분명 아브라함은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과 많은 갈래의 하나님 아닌 의존의 방식으로 그것을 해석했을 것인데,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치라는 그 노년에 들었던 그 음성에 귀 기울이고 자신의 이성의 끈을 떼 하나님께 의존하고 내려놓고 모리아산으로 새벽에 출발합니다. 그리고 하나님을 의존합니다. 이것은 이성을 초월한 것이 신앙이다, 이런 뜻이 아니라 오히려 그는 그 음성 앞에 그 음성 안에 깃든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본능적으로 그것이 옳다는 것에 대해서 직관했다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의존은 단순히 감정이나 결단이 일어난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직관적으로 이것이, 이 선택이, 이 의존이 옳은 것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우리는 많은 길을 선택해야 될 것이고 우리의 삶의 여정은 끝없는 어, 옳고 그름의 문제 앞에서 스스로를 시금석해 볼 때 많은 것의 후회와 또 감사가 넘쳐나게 되는데요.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서 하나님을 의존하는 방식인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음성을 귀 기울이고 그 음성 속에서 하나님이 옳으시다라는 그 깊은 깨달음을 경험할 때 우리는 우리의 안에 있는, 우리 밖에 있는 수많은 문제들과 또 우리가 가진 것들을 통하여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귀 기울여진 음성을 통해서 우리가 사용되어진다는 그 사실을 어, 깨닫게 될 거라고 어, 믿습니다.